이재명 정부 수출 무역 반등인가 전환기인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재명 정부의 수출 무역 전략은 단기 회복 구조 전환 두 축입니다. 첫째, 주력 산업 회복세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중심 수출이 글로벌 경기 반등과 함께 개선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차세대 소재 분야는 공급망 우위 선점 전략이 적용 중입니다. 둘째, 공급망 재편 대응입니다. 기존의 미중 기술 경쟁 속 대응을 넘어 반도체, 에이아이 배터리, 방산 에너지 공급망에서 한국이 단순 참여국이 아니라 핵심축 플레이어로 올라서는 전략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대미 협력 강화, 유럽 시장 확대, 동남아 중동 신규 공급 네트워크 연결이 핵심입니다. 셋째, 신성장 수출 지원입니다. 로봇, 바이오, 방산, 그린에너지, 수소, 해양, 우주 등 신산업군 수출 지원과 투자 유치 전략이 병행됩니다. 특히 방산과 에너지 설비 분야는 중동 동유럽 중심 수요가 확대되는 국면입니다. 넷째, 중소중견 수출 생태계입니다. 기존 대기업 중심에서 스타트업, 강소기업, 소부장 기업까지 해외 전시, 금융 지원, 무역보험 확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출 금융 보증, 온오프라인 판로 지원이 강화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 지금의 수출 회복, 지속 가능한가? 답은 지금은 회복 초기 체질 개선 기간입니다. 수출 반등 조짐은 있지만 세계 금리, 중국 경기 환율 변동성을 지속 점검해야 합니다. 결국 향후 삼, 사분기에서 사 분기 정도의 흐름이 진짜 체력이 확인되는 시점입니다. 정리하면 이재명 정부의 수출 무역은 회복 신호, 공급망 대전환 대비 전략 단계, 양적 성장과 질적 전환을 동시에 시도하고 있는 구간입니다.